요게 지금 거위알이에요. 거위알. 아, 이게 생각보다 엄청 커요. 요게 지금 계란 특란이거든요. 비교를 해드릴게요. 특란. 특란의 두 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크기가. 자, 주먹으로도 비교할게요. 주먹. 요만한, 요만한 사이즈입니다. 요만한. 이게 거위알입니다. 엄청 커요. 껍질도 좀 두꺼운 느낌이에요. 아, 한번 해볼게요. 와, 진짜 두꺼워. 손에 꽉 차요, 꽉 차. 요 느낌이랑 요 느낌. <laughs> 차이가 있죠. 한 번에 까지려나? 와, 금이 가는데, 와, 생각보다 안 까져. 야, 이 정도야, 세기가. 오, 무서워. 야, 엄청 두껍습니다. 보기가 다르게 지금 이게 하나, 두 개, 하나, 둘, 한 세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야, 일반 계란은 달라요. 거위알. 진짜 세 배네, 세 배. 이 뚜껑도 껍질도 되게 단단해요. 거위알이 이래서 거위알이구나. 아, 이거 단단해, 단단해. 여기 젓가락 크기만한 접시거든요. 이제 가득 차요. 진짜. 음. 음. 맛은 일단 계란 후라이랑 똑같 비슷한데? 노른자도 비슷하고 알이 좀 크고, 아, 노른자가 좀 더 꾸덕진다고 해야 하나? 찐덕찐덕 한다고 해야 하나? 좀 농도가 더 있네요. 계란보다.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.